나도 올라갈게.
양가 양쪽으로 벌려져 있어.
아, 이거 너무 조심 못하네.
도라 떨어져봐. 내가 받아줄게. 잠깐만. 지금.
와.
하주야, 너 떨어져. 내가 받아줄게.
떨어져, 떨어져.
아, 너도 받아.
야, glitching보다 더하다 이거. 살 수 있지?
카피 현금 투하.
보급품 살 돈 뿌려놓을게. 뿌려놨다.
장치 설치한다.
이거 돌아 돌아 어디 갔나?
저 큰 빌딩애들 내려왔겠지?
돌아야? 내 돈 줄 테니까 이거 가지고 그거 사라.
왜?
무인정찰기.
야, 큰 빌딩애들 내려왔을 거거든?
뭐, 안 돌려줘.
하나 쓰러짐.
나이스.
잡으러 갈게. 얘 다 따로 따로 다닌다.
레토 쪽으로.
밑에 있다고 뜨거든?
이런 거 마무리.
어딘지 알 것 같다. 컷. 요 안에 있나 보다.
올라간다.
나도 올라갈게. 그냥 요 신경 끄고. 돌아가라. 나도 올라갈게.
아빠.
양가 양쪽으로 벌려져 있어.
아, 이거 너무 조심 못하네.
돌아 떨어져봐. 내가 받아줄게. 잠깐만. 지금.
와.
하주야, 너 떨어져. 내가 받아줄게.
떨어져, 떨어져.
아, 너도 받아.
야, glitching보다 더하다 이거.
내가
깜빡했다 쟤.
썸텍스 하나 쓰러졌어. 푸시해봐 도라야. 나 살리고 받아. 바로 붙을게.
나 깜빡.
요 라인 없다.
내가 뭐 필요 없네요.
핑 찍혔다. 16m.
하나 쓰러지.
건물 안에 떨어졌네.
팀전멸.
하나 더 있다.
확인.
내가 쓰러진 거 아니야. 안 잡았어.
하나 더 있다. 요 안에.
와, 뭐냐?
너 쓰러지?
노랑ping 쪽이지.
어.
우리 밑에 층에도 있는 것 같거든?
까빠 하나.
쓰러짐.
에이.
점핑 하나 남았다.
팀전멸. 이제 우리 밑에 층에 있다 얘들. 찾았다.
확인.
창문. 끝.
아, 기모티. <laughs> 이지.
역시 4시 모이면은 무서울 게 없어. 야, 우리 저 건물 라인에 붙었거든 쟤네. 쓰러짐. 오호.
여기 2층.
옥상 있다. 아, 씨, 움직이라.
아, 너무
아, 비아마티.
2층?
1층. 1층 둘이야.
좀 하나 써야겠다.
보라색 핑 좀 지워주. 내 거네. 핑 지워라 레토야. 오케이 확인. 고마워. 처형? 하자 처형.
에이!
라라라.
따세!
어 뭐야? 하나 더 있네. 뭐?
어?
뭐야 이거?
철호가 끝날 줄 알았는데 아니네.
처형하고 끝난 줄 알았는데 뭐야 얘.
<laughs> 아, 까비.
아니. 준비됨? 둘둘 오른쪽 왼쪽 특수부대처럼 산개해가지고.
준비되는다. 내 왼쪽, 나 왼쪽, 나 왼쪽.
오 뭐야?
클리어.
클리어. 저 밑에 차 뒤쪽에 빨ping 뭐예요?
어.
아, 네, 확인. 아, 위에 집. 마무리. 공원 탑재 마무리.
쓰러짐. 딸. 위에 버기 쪽에 하나 더. 저격.
여기.
잡았다. 가져가.
하나 여기.
장갑판이다.
이씨.
전술차량 발견. 이동한다. 차량 발견.
빠졌다, 쟤.
그냥 무시해. 이건 취소.
내려갔거든.
41m.
22m. 7m. 바로 밑에.
1층 애들한테 붙었다 하나.
깜빡겜. 팀전멸.
마무리.
하나 쓰러짐.
또 쓰러짐.
해열탄 나도 타고 있어.
저도 76발. 나 써야 돼.
나 여기 두 탄창 떨고.
거기.
팀전멸.
어, 이제 두 팀 나왔나?
하나 컷. 1점, 여기 밑에 하나 더.
나 저기 한 탄
Waypoint 표시 완료.
팀전멸. 그쵸. 어?
뭐 잡았어.
나이스.
공격받고 있다. 상태 괜찮군.
어? 오! 앞에!
이걸 간다고 나는
공격받고 있다. 야, 잘 보시자.
야.
아, 위에도 있어.
위에 쓰러져.
위에 죽었다.
아, 샌드백이야.
야야, 옥상에도 하나.
샌드백.
나 옷가에
적 확인.
혼자인가? 혼자야.
일단 아니었어.
혼자 아니다. 오!
잡았다.
야, 둘 더 있어, 둘 더 있어.
안전지역에 진입했다.
오우.
우리 픽업
오우.
회복. 효과 좋은데.
오우. 오우, 쉣. 요 밑에 한 팀.
역시 도라야. 성능 확실해. 람실이 쏘는 거 같아. 깜빡해졌다. 깜빡해졌다.
내렸어.
아, 저거 어떻게 잡지? 아, 어떻게 잡긴? 나 어머 좀.
여기서도 저기서도 쏜다.
야, 내려와.
주 목표 지점 공격해.
내려올 거야, 이제.
내려왔어.
컷.
아,
<laughs> 심지어 그때 진짜 처형까지 써있는
Waypoint 표시 완료.
우리 팀에 우리 짤 하나 내렸어.
밑에 둘, 밑에 둘. 아, 뚝배기.
둘 다 컷.
보안만 마시었대.
오케이.
오엄마 맛이 어때? 6m 들어왔는데?
공격받고 있다.
나 올라갔다 누워가지고 상자 그 모서리에
29m.
Waypoint 표시 완료.
낑겨버렸어.
밑에 있는 것 같은데?
Waypoint 신경 쓰지 마.
밖으로 나갔다. 오케이.
컷.
그냥 무시해.
졌다.
나 좀
나 좀 못 봐준다.
저기 녹았다.
너 봐줄 수 있어?
저기 녹았다.
안으로 들어가.
콜록콜록. 하나 쓰러짐. 컷.
알았어, 안 찍겠는데.
찍힌다.
20m 저쪽.
20m.
이동 중.
아, 뒤쪽, 오케이, 오케이.
돌아 올라올 때 조심해.
그냥 무시해.
2층에 하나 있는 것 같거든?
이거 레펠 타고 올라오는 것 같은데, 올라온 거?
오케이, 왔다, 레펠로.
소음기 DMR.
아까 우리 1등 했던 데, 1등 했던 데.
확인. 2.6m 우리 발 밑에 엉덩이 밑에 있거든요.
나 밀게. 한 명만.
가자. 나 샷건이야.
간다.
내가 갈까. 팀전멸. 그럼 저기 애들이 마지막 팀이다. 한 명.
팀, 한 명.
한 명, 한 명. 아까 걔, DMR 한 명.
여기 있다. 나무.
이동 중.
녹았다.
오케이.
잊어버려.
아, 여기 있다. 다 처형하려고 개 뛰어갔는데.
오케이.
<laughs> 일로 옮겼네. <laughs> 상상도 못한 정치 이러고 있다 얘.